안녕하세요. 백기선입니다. 어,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이들 회사의 직급 체계와 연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간히 이제 해외로 취직하고 싶으신 분들이 궁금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좋은 웹사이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levels dot fyi라는 웹사이트인데 for your information이죠. 이런 좋은 도메인이 있었네. <laughs> for, for your information으로 줄여서 많이 쓰는 약자 중에 하나인데 끝에 이런 걸로 끝나는 도메인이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직급 체계가 이제 SDE, 에스디이가 오십구, 오십, 오십구, 육십, 에스디이 투가 육십일, 육십이, SDE, Senior 에스디이가 육십삼, 육십사, 그다음 Principal Engineer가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그다음에 파트너부터는 이건 거의 말이 안 되는 수준의, 어, 직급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말이 안 되는 수준의 직급이고, 음, 가는 게 사실상 굉장히 힘든 수준입니다. 여기는 보통 여기까지 오면은 거의 종착역이에요. 여기까지가. 네. 보통은 여기가 종착역. 근데 가끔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사람들은 여기를 뚫고 지나갑니다. 파트너 레벨을 뚫고 지나가는 엔지니어들이 간혹 있어요. 아주 간혹. 거기에 비하면 이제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은 이게 다 박스들이 비슷하죠. 이게 마이크로소프트만 약간 촘촘하고 이 회사들은 박스가 좀 굵직굵직해요. 그리고 이거를 비교해서 보면은, 보면은 비슷하니까 나머지 빼고 보면은 에스디이 투인데 아마존에 있는 에스디 원이랑 투랑 사이에 겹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연봉이, 연봉이 폭이 넓어요. 에스디 원이 연봉 테이블의 폭이 넓, 넓어요. 이게 보면은 십오만 불, 근데 에스디 투가 십칠만 불, 얼마 차이 안 나죠. 그 다음에 시니어가 이십만 불. 그런데 아마존에 있는 에스디 원이 연봉이 십오만 불, 근데 에스디 투가 이십만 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스디 원인데 십오만 불에서 이십만 불 사이로 받을 수 있다 는 얘기가 돼요. 그리고 에스디 쓰리가 삼십만 불인데 이게 이게 뭐냐면 에스디 투가 연봉이 이십만 불에서 삼십만 불 사이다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이 차이가 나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주식이에요. 주식. 사실 이 base salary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비슷하거나 살짝 많아요. 근데 stock이 거의 없습니다. 삼만 불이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너스는 보통 salary에 비례하게 주는데 이 아마존 같은 경우는 보시면 salary는 약간 낮아요. 낮거나 같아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Salary는. 근데 주식이 많아요. 주식이 훨씬 많고 보너스는 없을 수도 있는데, 아, 사실 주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주식으로 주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보너스가 없어도 사실 많이 차이 납니다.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랑 그 이외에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뭐 애플 이런 회사들은 stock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본 연봉에 stock이 훨씬 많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직급 체계가 훨씬 촘촘합니다. 이렇게 촘촘하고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오십구, 육십, 육십일 이런 레벨이 있어가지고 SDE 안에서도 약간 작은 프로모션, 레벨이 올라가는 프로모션을 겪을 수가 있는데 이때 연봉이 살짝 올라요. Base salary가 살짝 오르고 뭐 stock도 조금 더 주고, 그래서 이게 소소한 재미가 조금 더 있습니다. 이게 여기는 이제 길게 가야 돼요. 에스디이 투로 길게 한 삼 년 갈 수도 있어요. 길게 삼, 사 년 갈 수도 있어. 에스디이 투로 길게 가는데 비해서 여기서는 이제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레벨을 올리는 재미가 있잖아요. 레벨 올려도 돈이 낮아. <laughs> 돈이 얼마 안 돼요. 레벨을 올려도 시니어가 돼도 된다 하더라도 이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 저는 아직 이 정도로 못 받아봤어요. 어. 저는 이제 갓 시니어가 됐으니까 뭐 내년에는 얼마 받을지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 이 정도 받을 수 있군요. 보통 이 보너스는 salary에 비례해서 몇 퍼센트를 줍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받는, 받을 수 있는 거고, 사실 여기서 아무리 시니어가 됐다 하더라도 아마존으로 치면은 에스디이 투에서 커버해 줄 수 있는, 커버해서 여기가 이십만 불에서 삼십만 불이죠. 시니어 쓰리가 삼십, 에스디이 쓰리가 삼십만 불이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시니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데 아마존의 에스디이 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에스디이 투 직급 안에서 처리해 줄 수 있는 연봉 수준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시니어가 받는 연봉이 그 수준이에요. 육십사가 돼도 이십오만 불이니까 서-, 충분히 이 테이블 안에 들어가죠. 삼십만 불 안에. 보통은 삼십만 불이 넘어야, principal이 돼도 삼십만 불이 안 되네. <laughs> 마이크로소프트는 연봉이 진짜, 어, base salary는 뭐 불만이 없는데 stock이 너무 짜요. Stock이 너무 짜. Principal이 돼도 에스디이 쓰리랑 이게 비빌 수가 없어요. 어, Principal 뭐 다음 레벨 정도 되면은 조금 비비겠네요.
Principal 된 다음에 육십육 레벨 정도 되면은 이제 에스디 쓰리랑은 어, 좀 비벼볼 만하죠. 왜냐면 육십육이 돼도 육십육이 되면 이제 에스디 쓰리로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정도 되면은 테이블이 여기서 벗어나니까 에스디 투가 받는 연봉에 어느 정도 삼십일만 불까지는 에스디 투가 커버할 수 있다는 이야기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한 육십육 레벨 정도 되면은 principal 되면 그러면 이제 아마존의 에스디 쓰리로 들어가면 아, 연봉 수준이 비슷한데 <laughs> 스트레스가 장난 아닐 거예요. 이 정도부터 되면은 스트레스 장난 아닐 거고 에스디 쓰리의 연봉 테이블이 principal 뭐 오십만 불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에스디 쓰리가 삼십일만 불에서 오십만 불을 받는다는 이야기예요. 그 사이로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로. 이 정도 급이면 백만 불짜리 집을 사도 뭐 그렇, 그렇게 크게, 어, 리스크가 없죠. 이 정도 수준이 되면. 반면 마이크로소프트를 다니면서 백만 불짜리 집을 사겠다. 그러니까 십억 정도의 집을 사겠다. 그러면은 이, 이 정도 급이 돼야 돼요. 이 정도. 어, 이 정도 급은 돼야 이제 리스크 없이 집을 좀 살 수 있죠. 음. <laughs> 그 말인즉슨, 아, 저는 이 정도 급이 되기 전까지는 집 사는 거는 어, 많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음, 많이 인정을 받아야 되죠. 그리고 제가, 어, 여기 와서 이제 좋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급의 엔지니어들이 많아요. 여기 이 외국에는, 이 미국에는 이 급의 엔지니어들, 여기 에스디 쓰리 또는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principal engineer 급들의 엔지니어가 굉장히 찾아보기 좋아요. 많아요. 쉬워요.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한국에서 이제 principal급의 엔지니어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어려워. 왜냐하면은 한국에서는 이 정도의 경력을 쌓잖아요. 여기가 대충 이제 한 십 년 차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십 년보다 조금 안 될 수도 있고, 이 정도 급을 넘어가면, 여기 시니어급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 정도부터 슬슬 매니저로 갈아탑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의인지 타의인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매니저의 일을 겸직하면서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일을 하고 있다고도 말을 하고, 개발자 일을 하면서 또 뭐 매니저 일을 하고 있다고도 얘기하긴 하는데, 그냥 직급 자체가 매니저 트랙이에요. 이제부터는. 이 뒤부터는 거의 대부분의 제가 알던 개발자들도 많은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많이 넘어갔어요. 어, 매니저 쪽으로. 그런데 이, 이러한 이 이후의 트랙을 제대로 관리하는 회사도 많지 않을 뿐더러 국내 회사에는 네이버에는 있다고 들었는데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다른 회사들은 그냥 이렇게 기술자 트랙, 매니저 트랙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지가 않고 그냥 바로 부장으로 가거나 그래서 바로 그냥 관리자로 넘어가요. 그게 이제 저는 상당한 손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왜 개발자들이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환경이 잘 안 만들어져 있을까? 그냥 그 기술자 트랙을 쭉 갈 수 있게끔 환경이 잘 안 만들어져 있을까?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국내 실정을 생각해 보자면. 근데 뭐 그 부분도 많이 개선되고 있겠죠. 이쪽에 있는 분들이 많으면 좋은 게 뭐냐면, 여기는 진짜로 급이 달라요. 음. 이 분들부터는 급이 달라요. 음. 사실 뭐 여기서부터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서부터도 괜찮긴 한데, 어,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실 국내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인력 수준입니다. 여기 Senior Engineer 또는 에스디이 투나 쓰리 조금 걸치는 부분들, 분들의 정도는 국내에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principal 쪽, 이, 이쪽 레벨 육십육, 다음에 아마존에 있는 principal 레벨, 이쪽에 있는 엔지니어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적다고 느껴요. 국내에, 한국 내에. 그리고 이분들은 찾아보기도 쉽지도 않고 접근성도 너무 적고, 그 다음에 너무 약간 숫자가 좀 적다 보니까 되게 그런 분들이 많아요. 있다 하더라도 되게 되게 재수없는 스타일? 그냥 쉽게 말해서 <laughs> 쉽게 말해서 되게 재수없는 스타일이 되게 많아요. 그냥 지 잘났다, 나 잘났다, 너네는 내 말을 무조건 따라야 된다, 내 말이 곧 답이다, 이런 분들 되게 많은데, 여기에 장점이 뭐냐면 저런 분들이 되게 다양하고 많다 보니까 겸손해. 음, 막 이렇게 재수없지 않아. 그리고 내 얘기도 되게 잘 들어줘. 그리고 약간, 어, 정말로 해박해요. 그 해당, 해당 그 도메인 영역에 정말 해박합니다. 해박하고, 어, 히스토리를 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죠. 근데 이게 한국 사람, 한국에 있는, 물론 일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일부 이, 저, 이 정도 레벨에 있는 굉장히 재수없는 분들은 보통 이제 씨티오라고 앉아있는 분들이 계시기도 한데, 여기 이런 데 좀 나와 보셔가지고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분들이 이 정도 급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 나와서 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자신의 그런 수준을 자기 수준으로 이런 데 나와서도 이 급에서 놀 수 있는 수준이냐, 자기 자신이.
한 번쯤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는 제 인생에서 제가 여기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 여기 이 급, 이 정도 급으로 가는 게 어, 저의 커리어상에 있어서 목표입니다. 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랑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쭉 올라가는 거랑은 이 기울기 자체가 굉장히 험난한 기울기일 거라 쉽지 않은 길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물론 열심히 하겠지만, 어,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업무를 할 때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어, 많이 배울 생각입니다. 제가 주변에 이 Distinguished Engineer가 있긴 있거든요. 그분은 저를 잘 모르지만 저는 그분을 이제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급에 해당하는 분들의 이메일이나, 어, 회의가 있으면 보통 열심히 참가해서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분들의 사고방식, 아, 이분은 이런 이슈가 터졌을 때 이런 것까지 고려하는구나. 이분은 이러한 이슈가 터졌을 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의사소통을 하는구나. 이런 거를 많이 보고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상대적으로 한국에서 힘들다는 거예요. 이 급에 해당하는 분들이 적을 뿐더러 그런 이 급에 해당하는 분들이 있더라도 되게 재수없는 경우가 많아요. 성격 자체가 글러먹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보고 배울 게 너무 힘들죠. 그러면은 똑같이 재수없는 사람이 되거나 그거 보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은 이 급에 해당하죠. 사실 이분을 이 급을 넘어갔죠. 어. 제가 존경하는 분 누군지 아시죠? 네, 그 토비님이라고. 음, 지금은 플레이코인에서 부사장님을 맡고 계신데, 아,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존경하는 이유가 그분의 기술력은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격이 진짜 좋아요. 음. 한 번도 저는 아, 되게 재수없다라는 생각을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진짜 되게 항상 그 기술적인 이야기를 해줄 때도 되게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되게 좋아요. 아무튼 되게 성격 자체가 되게 오화, 온화하고 되게 좋아요. 물론 이렇게 약간 까칠한 건 있어요. 약간 까칠하고 약간 완벽주의자라 어, 약간 그런 건 있는데, 아, 진짜 되게 되게 좋은 분이에요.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분이고, 음, 그런 분들을 보면서 이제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죠. 음, 저도. 어. 여기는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 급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너무 여러 번 얘기해서 이제 그만할게요. 하여튼 이쪽 회사에 있는, 어, 여러 직급들이랑, 어, 연봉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아무튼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아, 이거는 연봉은 단순한 매출이에요. 매출. 개개인의 매출. 우리가 벌어들이는 그냥 매출. 여기서 비용을 빼야지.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되면 비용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한국에서 받는 연봉이랑 비교를 하지, 그냥 단순하게 한국에서 받는 연봉이랑 이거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그렇다고 이걸로 뭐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거나 뭐 자괴감을 느낀다거나 이러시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글 중에 승진이요 샘플 한 이십만, 샘플 한 이십만, 예, 왜 이십만이랄까? 이 글 보시면은 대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샘, 실리콘밸리에서 연봉 십오만 불, 십오만 불이면 거의 일억 육, 칠천 되겠죠? 일을 받아도 결국에는 어, 어디 있을까? 음, 한 이 정도 남는다. 한 달에. 결론은 한 달에 이 정도 남는다. 이 정도 벌어도. 이것도 근데 많이 남겼을 때 이야기고, 이분이 지금 자녀가 없기 때문에, 음, 자녀가 없는 상태에서 계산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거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어요. 한 달에 버는 돈이. 그래서 이게 그냥 단순하게 그 salary를 이만큼 받는다고 여러분들의 그 삶의 질이 어마어마하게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 약간의 오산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비용에 대해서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